고속도로를 주행하면서 HDA2를 확인을 해봤는데요. 차선 유지를 하면서 직선 코스에서는 잘 다니는 것 같은데, 사실 차선 변경하거나 이런 램프를 내려올 때는 조금 좀 불안정해 보이는 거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좀 해봤고, 차선 유지를 하면서 곧장 뻗은 길이나 약간 커브길에서는 HDA2가 잘 따라서 코너링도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하면서 갈 수 있었는데, 이 차선 변경은 조금 더 개선이 좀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 노면에서 오는 그런 잔진동도 많이 좀 못 느꼈고요. 전자제어 현가장치를 사용하니까 아무래도 그런 감쇄력들은 최소한 잡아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. 지금도 그렇게 차가 튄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지 않아요. 잘 세팅이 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윈드 노이즈나 이런 것들도 잘 차단이 됐고, 아무래도 1.6 GDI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니까 악셀레타 페달을 밟았을 때 약간 힘이 좀 부족하다는 그런 느낌은 좀 있고요. 요게 이제 연비나 이런 것들을 우선해서 하이브리드가 나온 거기 때문에 연비 위주로 잘 고민을 해보시면 하이브리드는 그렇게 나쁜 그런 엔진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에어컨 성능도 뭐 굉장히 시원하고, 지금 제가 최대한 온도를 낮춘 상태인데 뭐 에어컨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여름철 그 더울 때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그 운전석 쪽만 굳이 다른 쪽에 사람이 타지 않았는데 굳이 전 그 좌석에 그 냉방을 시킬 필요가 없을 때는 여기 drive only라고 돼 있어요. 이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운전석 쪽에 온도 컨트롤만 하니까 아무래도 전력 소비량이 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은 갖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. 운전석 유리창 내려줘.
운전석 창문을 열게요.
아, 말 잘 듣네요. 썬루프 열어줘.
썬루프를 열게요.
아, 요런 기능들이, 음성 인식 기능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. 운전석 창문 닫아줘.
운전석 창문을 닫을게요.
썬루프 닫아줘.
썬루프를 닫을게요.
에어컨 꺼줘.
에어컨과 공조를 같이 끌까요?
예.
에어컨과 공조를 같이 끌게요.
에어컨 켜줘.